결국 여기서의 상승은 반등일 뿐이었죠. 이번에도 반등을 해줄지는 의문입니다. 이 넘기기 전까지는 하락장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십일월 삼일 오후 두 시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네요. 자료도 만들고 지표도 만들고 하느라 좀 바빴습니다. 아직 목 상태가 안 좋은 점 감안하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비트부터 살펴볼게요. 십이 일 전 영상입니다. 꽤 오래돼서 뭐 한참 전에 말한 걸 이제 내리니까 해제하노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제가 하락 관점을 고수하고 있는 이유는 여기 주봉에서 살펴본 스토캐스틱의 힘과 이동평균선의 구조 때문입니다. 주봉이니까 뭐 하루아침에 확확 바뀌지는 않겠죠, 당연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시작한 것 같습니다. 추가 하락을 무조건 열어두고 대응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현재 보시는 타임 프레임은 주봉입니다. 지난주 마감을 또 음봉으로 발생을 시켰죠. 이로써 단기 이평이 완벽하게 기울었습니다. 리셋이 되고 음봉이 발생 중인데 이평 구조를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쌍봉 형태의 이십이 평 아래의 캔들이 다시 내려왔죠. 단기 이평과 이십이 평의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면서 완벽하게 추세전환 시그널이 발생했습니다. 오 일 차트로 보면 좀 더 명확하게 보입니다. 단기 이평의 쌍봉, 그리고 이십이 평이 완벽하게 하방으로 기울고 있죠. 여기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면서 그래서 이십이 평의 방향이 지금 하방으로 기울었고, 데드 크로스가 발생한 이후부터는 캔들이 이십이 평 아래에서 놀고 있습니다. 주봉의 stochastic 힘의 상태입니다. 지금 여전히 대파동은 하방으로 기울고 있고, 여기서부터 발생한 이 쓰리봉 형태, 고점이 낮아지는 쓰리봉 형태, 그리고 중파동은 상승을 하는 척 했다가 다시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면서 지금 완만해진 상태입니다. 기울기가 이게 다시 하방으로 기울지는 소파동의 움직임이 중요한데, 소파동에서 이미 쓰리봉을 형성을 했고 여기서 상승할 힘이 있느냐, 지금 약간 완만해지면서 하방으로 꺾이고 있죠. 자, 이게 다이렉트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하위 타임 프레임에서부터 상승 힘을 누적시켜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동평균선 구조상 이미 우리가 추세 전환 패턴을 확인을 했죠. 그래서 stochastic 상태를 보면 하방, 하방, 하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열두 시간 단위에서도 명확하게 보이죠. 대파동 하방, 중파동이 상승하다가 다시 하방으로 꺾이고 있고, 여기서 찍먹을 하고 하방 중입니다. 대중소 모두 상승힘을 찾아볼 수가 없는 상태죠. 결국 여기서의 상승은 반등일 뿐이었죠. 여기 백이십육 케이에서부터 하락된 전체 하락분의 영 점 육일팔 라인까지 반등을 줬었고 이후에 하락을 했죠. 하지만 여기서 나온 이 반등분은 여기서부터의 하락분의 영 점 오 구간, 딱 반을, 절반을 되돌린 후에 다시 하락을 하고 있죠. 이렇게 발생하고 있는 하락힘이 이제 어디까지 갈지는 뭐 점쟁이처럼 딱 수치를 알지는 못합니다. 다만 반등 구간을 찾기 위해서 좀 이것저것 따져보면 여기 주봉상 육십이 평 라인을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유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저번 영상뿐만 아니라 여태 제가 올린 영상들을 보시면 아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저는 이평의 기울기를 중요시 여기죠. 주봉상 여기 사십이 평, 여기 올라오고 있는 이 연한 분홍색의 사십이 평은 볼밴 하단과도 겹치고 여기 매물대도 겹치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라인입니다. 근데 기울기가 완만합니다. 기울기가 완만해졌어요. 이는 언제든지 격파가 가능하다는 소리입니다. 물론 여기서 한번 이탈을 했다가 매물대에 의해서 반등은 한번 나오지만 다시 깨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나 육십이 평은 상대적으로 더 가파르고 볼밴 하단을 강하게 이탈한 후 회귀한다고 가정했을 때 충분히 반등이 나올 만한 위치입니다. 좀 크게 반등이 나올 만한 위치예요. 육십이 평은 여기 이천이십오 년 사월 칠일 이후로 단 한 번도 터치하지 않았습니다. 이 구간 동안 이때 처음으로 터치를 했었죠. 여기서 반등하고 사십이 평 반등하고 육십이 평 안 닿았으나 거의 뭐 닿았다고 봐도 되죠. 반등을 했고 다시 떨어졌을 때 이 가파른 기울기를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 다시 육십이 평을 맞고 반등을 해줬으나 이번에도 반등을 해줄지는 의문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거는 여기서부터의 진짜 상승 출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기울기 형태가 매우 가파르고 여기 매물대가 겹치는 부분이니까 여기서 반등은 조금 크게 나올 거예요. 하지만 이 크게 나온 반등 이후에 뭐 한 십 케이, 십오 케이 정도 반등이 나온 이후에 재차 떨어질 가능성을 열어둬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왜냐면 여기서 이미 한 번을 써먹었기 때문에 다음은 팔십이 평, 백이 평까지도 열어둬야 한다는 거죠. 자, 정리를 하면 여기 사십이 평 라인 볼밴 하단도 겹치고 매물대도 겹치기 때문에 충분히 이 백 초반에서 반등은 한번 나올 수 있으나 재차 하락을 열어둬야 한다. 그리고 육십이 평도 기울기가 매우 가파르고 매물대와 겹치니까 여기서는 조금 큰 반등을 기대해 볼 만하다. 한 십 케이에서 십오 케이 사이. 하지만 여기서 나온 반등이 진짜 상승으로 갈지는 의문이다. 여기서 반등을 주고 다시 하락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전히 하락 추세를 이겨내지 못하고 채널 상단까지 도달했다가 재차 하락을 하고 여기 올라오는 이평에 의해 맞고 여기서부터의 상승이 시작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앞으로 한두 달간 하락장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말이 결국 고점을 넘기는 상승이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 채널이 만들어졌을 때 여기서 반등을 했다가 다시 한 번 더 하락을 하고 여기서 만들다가 올리는 그림, 저는 이걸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전히 하락 추세 내에 있죠. 이 추세를 벗어나려면 이전의 고점들을 넘겨줘야 합니다. 이 넘기기 전까지는 하락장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육십이 평을 중요시 여기고 여기를 터치한 후에 움직임을 관찰해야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여기도 불안하다고 말씀드렸었죠. 너도 나도 여길 보고 있고 모두가 노리는 자리입니다.
이런 곳은 하이패스거나 아예 안 주거나 둘 중 하나예요. 그리고 비율상 이곳은 일 대일 비율 자리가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 제가 텔레그램에 남긴 내용입니다. 여기서 이 그림이 bear flag 패턴이죠. 이랬을 때 여기 채널 하단, 이 채널 하단이 대략 구십팔 케이입니다. 여기서부터의 이 하락의 일 대일만큼의 비율이 보통 성립을 하죠. 자, 그러나 지금 여기서부터의 하락을 찍었을 때 여기서의 일 대일 비율이 지금 구십일 케이입니다. 이 라인을 제가 그어놓고 주봉 육십이 평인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노란 라인이에요. 구십일 점 칠 정도 되겠네요. 자, 여기는 주봉상 육십이 평을 훌쩍 넘습니다. 일 대일 비율로 따졌을 때는 말이에요. 자, 그럼 육십이 평을 넘기는 무빙이죠. 넘기는 위치죠. 자, 팔십이 평은 못 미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이 평은 올라오게 될 것이고, 자, 여기를 반등한다고 쳤을 때 다시 내렸을 때 얘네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위치겠죠. 그리고 모양적으로 봤을 때도 이런 head and shoulder 패턴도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 팔십이 평, 백이 평, 그 다음에 육십이 평, 이 세 가지 이평의 모니터링을 할 생각입니다. 물론 여기까지 안 올 수도 있습니다. 너무 겁을 주는 것일 수도 있으나 이번 명절 하락을 생각해 본다면 아실 겁니다. 다이렉트 하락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뭐 그게 나오고 나서야 이건 자연재해야, 모두가 이럴 수밖에 없는 무빙이야 하고 자기 위로하실 건 아니잖아요. 그냥 미리 조심하자입니다. 제가 모니터링하고 있는 알트도 살펴보면 이건 리플이죠. 이십이 평 위로 올라타면서 상승하는 척 했으나 결국 다시 아래로 내려온 상황입니다. 왜냐고요? 정말 상승 추세로 접어들으면 이런 식으로 쌍바닥 형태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서 이십이 평을 완전히 위로 돌려야 되죠. 하지만 외바닥을 만들고 외바닥을 만들고 외바닥을 만든 상태에서 이십이 평을 전혀 돌리지 못했습니다. 이십이 평을 상방으로 돌리지 못했다고요. 여전히 하락 중이죠. 즉 바닥을 다지고 튼튼하게 올려야 되는데 외바닥으로 올리면서 추가 바닥을 형성하러 가는 과정에서의 나오는 하락인지 아니면 이 저점까지 위협하는 하락이 나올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명절 때 하락이 워낙 폭이 컸기 때문에 알트 입장에서는 여기 저점을 다시 깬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비트 상황에 중심을 둬야 되겠죠. 비트 상황을 좀 중요시 여기면서 비트가 저점을 찍는데도 알트는 이 저점을 깨지 않는다면 그러면 알트를 좀 더 도전해 볼 만하겠죠. 현재 그나마 알트 중에 제일 괜찮아 보이는 알트는 리플입니다. 리플 차트가 그나마 좀 좋게 보여요. 리플은 다른 알트에 비해 이십이 평 기울기가 완만합니다. 다른 것들은 전부 하방으로 기울고 있죠. 기울기가 완만하다고 좋다고 볼 수는 없지만 완만하니까 위로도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겁니다. 쌍바닥 가능성도 있을 테고 나머지 알트와 확연하게 비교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비트가 내릴 때 리플 하락폭을 관찰한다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저점을 깰지는 의문입니다. 이때 너무나 패닉 셀이 왔기 때문에 알트들은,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비트는 저점을 깨고 있는데 알트들은 저점을 지켜준다면, 얘를 깨지 않는다면 매수를 해볼만 합니다. 충분히. 그래서 실시간 관점은 텔레그램에 이렇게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매매하신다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추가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자료와 지표가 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